안녕하세요, 루태입니다. 오늘은 조금 애매하긴 한데 행복마크 경험치를 먹으면 크기가 커지는 마인크래프트입니다. 이런 식으로 원래 처음에 작았다가 경험치가 오를 때마다 크기가 점점 커져서 결과적으로는 원래의 크기보다 훨씬 더 커질 수 있는 행복마크인데요. 제가 이걸 조금 애매하다고 표현했던 이유는 이게 진짜 좋거든? 이게 진짜 좋은 게 그냥 커지는 것뿐만 아니라 커짐에 따라서 속도도 빨라지고 뭐 체력도 올라가고 방어력도 올라가고 심지어 데미지 써지고 그냥 완전 좋은 행복 마크는 맞는데, 지난번에 한번 진행한 적이 있거든요. 그때 진행했을 때는 몸이 너무 커지면 약간 지나가기가 힘든? 좀 몸 크기에 따라서 무언가 진행하기 어려운 걸 느꼈어가지고 결과적으로는 드래곤도 못 잡고 도중에 멈춰버리게 됐었는데, 오늘 그나마 좀 이렇게 다시 가져온 이유는 빠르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잠깐 명령어 좀 쓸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가져온 이유가 괜찮은 곡괭이 데이터팩을 찾았어요. 제가 저번에도 와 이거는 안된다, 좋은 곡괭이 데이터팩을 넣었어야 된다, 근데 못 찾았다라고 말하고 도중에 끝냈었는데 찾아보니까 최근에 좀 괜찮게 나왔더라고. 이런 식으로 돌을 좀 합쳐가지고 곡괭이를 점점 업그레이드를 우선 시킨 다음에 이 곡괭이가 막 청크라고 해가지고 좀 많이 캐요. 주변을 애초에 많이 캐고 너무 좀 뭐라 해야지, 힘들지 않은 그런 느낌이 나가지고 들고 와 봤습니다. 이런 식으로 돼요. 오. 저 보이죠? 지나다닐 때 나쁘지 않게 지나다닐 수 있을 것 같죠? 예, 아무튼 이래서 가지고 왔는데 저도 잘 모르겠어요. 혹시나 좀 불행해질까 하여 좀 걱정되긴 하는데 우선 재밌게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몸이 점점 커지다 보면 결과적으로 이것도 감당 못할 크기가 될 수 있는데, 이 곡괭이로도 곡괭이가 단계별로 있어가지고 조금 좋은 단계로 계속 만들면 훨씬 더 많이 캘 수 있어서 좀 어느 정도 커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난번에는 또 내가 레벨이 아니라 몹을 죽이는 거에 따라서 몸 크기가 커졌다 보니까 죽고 나서도 좀 계속 커졌었거든요. 근데 오늘은 경험치다 보니까 원하면 억지로 죽어버릴 거야. <laughs> 억지로 죽어버려가지고 레벨을 초기화하는 그런 느낌으로 가면 또 나름 플레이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죽기 전에 상자 아이템만 넣으면 되니까 플레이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들고 와봤습니다. 괜찮게 진행이 될지는 저도 아직은 잘 몰라요. 곡괭이가 잘 모르겠는 게 가끔 이렇게 아래쪽으로 훅 파지고 보통은 잘 안 파지고 잘 모르겠어. 시프트 기준인지 모르겠는데 잘 모르겠어. 일단 시설이 높아졌고 벌써 크기가 야 이거 두 배 말해줬는데?
지옥문 열기 전에 이거 죽어야겠는데. 오늘 죽으면서 하는 것 좀 나름 잘 생각해봐야 될 것 같아 진짜로. 우선 곡괭이는 또 한 번 더 좋은 걸로 바꿔주고, 일단 지난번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지난번 영상 이야기 자꾸 해서 죄송해요. 근데 꼭 보는 거 추천해드립니다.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굉장히 행복하게 하고 있는 중이긴 해요. 원래는 막혀가지고 돌아다닐 수가 없었었는데 지금 굉장히 편하게 어디든지 간에 갈고 있긴 합니다. 내려가도 되나? 너무 많이 캐진 거 아니야? 이게 손이 닿아요. 이게 되게 좋은 게 내가 커진 만큼 이 아래쪽에 손이 다 닿거든? 오케이. 다이아몬드가 있을까? 누구야? 안녕? 톡? 이렇게 약해? 곡괭이, 철곡괭이로 치면 죽지 않을까? 내가 지금 크기가 나름 거의 야, 뭐야? 야, 언제 이렇게 커졌어? 이따 진짜 지옥 가기 전에 한번 죽을래. 나 그거 말고 방법이 없을 것 같아. 다이아몬드 보여! 보여요? 보여요? 잠깐만요. 보이긴 보이는데 나온 적은 없나? 이게 다야? 잠깐만. 아니 못 먹을 텐데 이거 이대로 가면? 몇 개야? 아니, 이걸로 만족할 수 없어. 뒤로 가. 잠깐만. 나도 빠지면 아파. 빠지면 아픈 사람이야. 뭐야, 왜. 다이아몬드 보여. 잠깐만, 이거 어떻게 박냐? 캐봐, 캐봐, 캐봐. 캐봐 없어지겠지 뭐. 용암도 없어지던만 아까 전에. 야, 철곡갱이로 다이아몬드를 캐는 건 되는데 용암 흙에서 캐지는지 모르겠다 이걸로. 나름 청크 마이닝이라 범위 내에 하면 다 될 것 같기도 한데 안 캐져. 나 아직도 이 곡괭이의 원리를 잘 모르겠어. 근데 큰 거 때문에 곡괭이를 쓰는 거는 해결이 됐는데 곡괭이 자체를 아직도 이해를 못했어요. 큰일 났다 진짜. 어떡하냐? 왜 아래로 캐지다가 옆으로 캐지다가 하는 거야? 아래로만 캐지지 위에도 캐져요. 뭐예요? 크기가 왜 이래요? 근데 이거 진짜 이 모드 진짜 좋다. 위가 다다. 내가 엄청 크긴 하구나. 야, 뭐야, 이만큼 커졌다고? 잠깐만, 다이아몬드 떨어져 있다. 많이 떨어져 있는데? 먹을 수 있나? 와, 이게 또 이런 모드 같은 거에 뭐 한 번에 캐지고 이런 거에 치명적인 단점은 있죠. 아이템을 먹기가 쉽지 않다라는 거. 이것만 아니면 최강으로 좋을 텐데. 혹시 모르니까 엿다 던져야겠다. 자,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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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아, 먹었는데! 아! 이럴 것 같더라고. 오케이, 구하는 게 어려운 건 아니니까 다시 구했고요. 이 다곡까지 쓰면 좀 겁나긴 하는데 렉도 어느 정도 유발도 되고 있어가지고. 그리고 이게 돌이 사실 조약돌 합친 거 합친 거 합친 거를 또 만들어야 되는데, 가능할란지 모르겠어. 총 몇 개가 합쳐지는 거지 그러면?
와, 가능할 것 같다고 생각했는데 빡세다. 이거 다이아몬드 곡괭이 못 만들겠는데요? 지금 계산해보니까 6,000개가 필요해. 6,000개. 조약돌 6,000개를 압축해야 되는 거라 못할 것 같아. 그냥 나갈래. 잠깐만요. 와, 잠깐만, 이거 나갈 수 있나? 크기 보자. 크기는 그래, 나갈 수 있어. 지금 이때까지 내가 뚫은 거고. 자, 설치해서 올라가고요. 올라가는 길 뚫렸나? 여기로 올라갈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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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올라가는 길이 만들어지네. 오, 물! 나이스! 밖에다. 아, 근데 너무 커! 이거 절대 지옥문 못 들어가! 이 크기를 어떻게 가, 지옥문을. 자, 근처에 양들이, 저기 있네요. <laughs> 아씨. 양아, 미안하다. 좀 무섭지? 좀 내가 많이 크지? 미안해. 양털 좀 줄래? 내가 잠은 자야 돼서 침대 쪽에다가 리스폰 설정을 해야 돼가지고. 미안하다. 좀 나와봐, 친구야. 톡. 잘 도망가네. 오, 야, ghast가 이런 기분일까? 플레이어 때릴 때? 아, 저 쪼꼬미 죽이고 싶은데 겁나 잘 도망가네, 이런 느낌일까? 톡. 오케이. 하지만 나는 똑똑하지. ghast는 그러다 포기하지만 전 포기란 없어요. 무조건 잡습니다. 양이 보일 듯 말 듯 안 보이네. 여기 있다. 오케이. 야, 사기긴 하네. <laughs> 사기긴 해. 세 마리. 오케이. 죽자. 죽는 거 말곤 방법이 없다. 자, 중요한 템들 상자에 넣어놓고 잠을, 오케이, 됐어? 오케이, 리스폰 설정하고 죽자. 이게 죽는 것도 좀 어렵긴 해요. 레벨이 너무 많아. 너무 커졌어. 나무보다 컸잖아 지금. 오늘 근데 진짜 괜찮다. 레벨로 하기 잘했다. 레벨이니까 이전에 했던 거는 답도 없었는데 지금 좀 보이는 느낌이에요. 오케이, 죽었고. 자, 다시 레벨이 리셋됐기 때문에 크기는 쪼꼬미가 되었습니다. 꼭 쪼꼬미가 되면 느려져. 아이고, 상자도 안 늘려. 느려진다는 단점이 있거든요. 오케이. 오, 거리 안 닿는 것 봐. 아까 전까지는 거리 멀게까지 닿았었는데 안 닿습니다. 아까 전에 거기 저쪽에 가서 경험치 먹어야겠어. 안녕. 이게 내 횃불 떨어져 있는 거기지? 자, 다가서 사다리 타고 올라가야 됩니다. 저 큰 내 경험치. 경험치는 사람한테 끌려오게 돼 있으니까. 야, 들어와. 레벨 7 정도 될 거거든요. 어떤 레벨이든 간에 결과적으로 7이 되기 때문에. 그 7이면 크기가 얼마 정도 하지? 그걸 잘 모르겠다는 게 문제긴 해. 횃불 먹었고. 거미 왜 이렇게 커, 씨. 야, 거미. 야, 안 되겠다. 이거 아껴 쓸라 했는데. 와, 나 개놀랬네. 와, 씨. 와. 하나, 둘.
오케이. 자, 적당히 잠깐만 커질게요. 이 정도면 올라가는데 문제 없지. 으씨. 아, 근데 거기 무섭긴 한데? 아, 너 나 커지면 잽도 안 되는 녀석이. 그래, 안 가? 어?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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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너 나 커지면 다 먹잖아. 예, 예, 무시해, 무시해, 무시하고 저 경험치 먹어봐. 저거 먹으면 방어력도 세지고 체력은 바로 회복되진 않지만 방어력 세질 거야. 야, 변신! 왜 안 먹어줘? 왜 경험치 안 먹어줘? 빨리 먹어줘. 뭐야, 탔어? 안 탔잖아. 아니, 와, 두 마리가 됐네. 일단 자자, 일단 자자, 일단 자자. 답이 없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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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고 일어나, 자고 일어나, 자고 일어나는 걸로 합시다. 오케이. 거미가 아침 되면 안 때리긴 하는데 내가 때리던 거미라 오 모르겠다 말할라 했는데, 야, 이리 와봐. 그렇게 커지진 않았네요. 그렇게 커지진 않았는데, 아, 얘는 죽이면 손해인데. 죽이면 경험치 먹어줘가지고. 오케이, 이렇게 하자. 빵. 오케이. creeper로 빵. 오케이. 아, 복수하고 싶은데 크기 커지면 안 돼가지고 복수 안 한다. 근데 이것도 지금 나 지금 크기도 지옥문 일반적인 크기보단 더 크게 해야 되네. 아하. 일단 중요한 거는 어차피 또 한 번 죽어야 될 수도 있어. 구하고 와서 엔더진주랑 블레이즈 막대기 구한 다음에 여기 와서 또 죽어야 됩니다. 와, 근데 여기 들어올 수 있을까? 여기 들어올 수 있을까? 또 이런 곳이야. 아니, 어떻게 이러지? 아니, 지난번에도 이 크기 데이터팩 할 때 이런 곳에 들어와가지고 광활한 곳이 아니라 이런 곳이야. 와, 이거 너무 답답하다. 어떻게 들어가냐 막 그런 얘기 있었는데 또 이런 곳이야. 말도 안 돼. 우선 엔더맨이 있는 곳부터 발견했어요. 어차피 이제 되돌아갈 수가 없어. 오! 좀 많이 아픈데? 야야야, 나 죽였어? 아니, 그렇게 컸는데 내가 죽나? 아, 아무것도 안 입고 있긴 했는데. 오, 죽어버리는구나. 용암 근처였는데? 한 방에도 못 죽였다고? 나, 오, 좀 당황스럽다? 사실 곡괭이, 그 나무 곡괭이 만드는 거는 금방 만들어서 괜찮은데, 와, 못 올라가네? 아니야, 할 수 있어. 괜찮을걸? 들어가면 아마 이미 경험치가 떨어져 있는 게 있을 수도 있어요. 아, 아니야. 아까 그 위치에서는 없을 것 같은데? 일단 쪼꼬미 상태로 갑니다. 쪼꼬미. 좋은 곡괭이가 있음에도 포기 각인가? 포기하고 싶지 않은데. 아직 포기는, 아, 이거 떨어지면 안 돼. 이게 떨어지는 데미지가 심해요. 지금 크게 엄청났다 보니까 낙댐이 어마무시하더라고. 아니, 작은 건 내가, 나 이 모드 할 때 작은 거 보여줄 생각 없었는데 일부러 작은 건 좀 많이 극한이긴 하거든요. 작은 거는 행복마크가 절대 아니야. 그래서 작은 거는 애초에 스킵을 하기 위해서 아까 전에 와, 이테스 그것도 받은 것도 병도 받았던 거고 한 건데, 저 쪼꼬미 마그마 큐브한테 무서워 죽건데. 이 경험치 하나 있지 않았어?
야, 좋아. 너랑 대결해볼게. 너 데미지 원래 없지 않냐? 그리고? 얘 원래 데미지 없을걸? 아, 있네. 대충 이렇게 들고 가면 어떻게든 될 것 같은데 들어갈 수 있냐? 아씨. 오케이. 한번, 와, 이거 맞나? 한번 작아진 상태로 가야 되는데 나도 맞나 싶어. 죽은 경험치를 다시 먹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자, 이게 안 죽어? 오케이. 죽은 경험치 다시 먹어야 될 것 같아서 잃어버리면 안 될 것 같아요. 자, 이건 죽겠지. 그치? 오케이. 오케이. 몇 먹었어? 5 됐어? 오케이, 이건 들어갈 수 있어. 자, 다시 해봅시다. 아자아자 화이팅! 오케이, 오늘 포기하기엔 너무 일러. 갑옷을 안 입고 있긴 한데 차라리 레벨업을 빨리 달려가지고 갑옷을 안 입어도 될 정도의 레벨이 되어버릴래. 그래서 죽고 나서 다시 들어오는 방향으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자, 엔더맨, 이 정도면 어때? 내가 너보다 크다. 야, 어때냐? 잡아라. 오케이, Good. 들어와, 들어와. 천천히 들어와, 천천히 들어와. 무서워. 안 무섭다는 건 아니었어. 때리냐? 야, 너 템 타고 그런 치사하게 하지 마. 오케이. 진주 2개. 자, 갑시다. 엔더맨을 이렇게 보이는 대로 잡으면 될 것 같고, 잡을 때마다 레벨업도 달릴 거고. 좋았어. 먹는 것도, 아, 때리는 것도 멀리 멀리 때릴 수 있고, 지나다니는 것도 돌곡괭이로 괜찮아. 야, 철곡괭이 욕심이었다. 나쁘지 않다, 돌곡. 문제 내가 점점 커진다는 거지. 내가 지금 돌아다닐 때 경험치를 먹어서 커진다는 것만 빼면 다 괜찮아. 자, 우선 진주 15개까진 됐는데, 와, 나도 이제 감당 못하는 크기가 또 되어버렸어. 큰일 났어. 와, 어떡하지? 우선 여기 옆에다가 엔더진주 넣어놓자. 오케이. 넣어놓고 혹시나 또 플레이하다가 블레이즈 막대기를 어떻게 구할지 모르니까 넣은 다음에 앞으로 가보자. 아, 모르겠다. 엔더 상자 있으면 좋겠다. 엔더 상자가 있으면, 어? 엔더 상자 잠깐 만들기 어렵지 않은데? 아, 근데 엔더 상자를 하려면 결과적으로 여기다 또 옮겨야 돼. 반대쪽에도 엔더 상자가 있어야 돼가지고 그게 또 문제네. 아니, 다 필요 없고 언제 앞으로 갈 수 있냐고. 지금 내 캐릭터 크기 봐. 앞으로만 가게 해줘. 유적만 발견하게 해줘. 나 오늘 포기하고 싶지 않아. 여기까지 했어. 제발. 제발 앞에 좀 나와라. 나올 수 있잖아. 수영해서 가고 있죠. 이렇게 해서 가는 게 어디야. 제발 앞에 나와줘. 유적 좀 제발.
안돼, 레벨업 멈춰! 제발 멈춰! <laughs> 여기 어디야? 아니 진짜 나름 많이 왔는데, 아 이게 진짜 진짜 정말 오래 뚫었거든요. 야, 이거 안되겠다. 정말 오래 뚫었거든요? 여기부터 뚫었는데 발전이 없어. 발전이 얼마나 더 뚫어야 되는데. 봐봐, 어디야? 뭐야, 내가 뚫은 거 어디야? 여긴가? 뭐냐? 아니 와, 이만큼을 더 갔어야 된다고? 야, 나 진짜 방향이 완전 안 좋았네. 내일 도착했겠. 야, 왜 이렇게 넓어? 내일 도착했겠는데요? 확인 안 했으면 꾸역꾸역 할 생각이었는데, 씨. 그럼 잠깐만, 반대쪽 방향은? 와, 이쪽도 멀어. 아니, <laughs> 야, 어쩜 이러냐 진짜. 아니 이 데이터팩을, 아, 이 모드를 운명이 아닌가봐요. 이 모드를 할 운명이 아닌가봐. 어떻게든 곡괭이를 좋은 거 넣어서 해보려고 했는데 그 곡괭이로도 감당이 안 되게 주변이 다 막혀있어. 아니, 적어도 이 정도라도 뚫려있으면, 어이구, 뚫려있으면 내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플레이를 할 수 있었을 거 아니야. 운명이 아닌가봐. 좋은 곡괭이라도 안 되나봐. 아, 이걸로 좀 용 좀 잡고 그런 모습 좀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말이죠. 이렇게 오기만 하면 이게 잡잖아. 근데 이미 찝찝해. 이미 찝찝해짐. 이거 다시 여기까지 이렇게 오는 거. 이제 여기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구하면 되겠지만 <laughs> 돌아갈 수가 없어요. 길을 뚫는 데가 내 생각엔 이 정도 뚫으려면 한 정말 넉넉하게 한 1시간 반쯤은 걸렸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오는데. 그리고 여기가 무조건 위치를 내가 아는 게 아니잖아요. 정확하게는 또 반대 방향으로 가고 있기도 했고 정확한 위치를 아는 것도 아니라서 더 오래 걸릴 수도 있는 거라 어이가 없네. 아, 근데 일단 여기서 포기하고, 아, 댓글에서 그리고 내가 다시 도전한 이유도 있었어. 또 지난번에 제가 영상에서 아, 이게 엔더 월드로 들어갈 수 있는 것도 안 된다 라고 했었는데 댓글에 이렇게 진주를 던져서 들어가는 거면 들어가지지 않을까라고 했는데 안 되네요? 잠깐만요. 톡? 안 되네? 안 돼요. 근데 이렇게 안 되더라도 그걸로 할 수 있었지. 죽어버리면 되니까 경험치를 해서 다시 가면 되니까. 그래서 아까 전에 경험치병이 아까웠다고 했던 게 이거였어. 여기 와서 쓰고 싶었는데. 아, 이거는 답이 없다.
적당히 해서 하는 거는 무조건 가능한데, 적당히 한 3배 정도 크기 정도면 불가능하지 않게 할 수 있을 텐데, 그러면 할 의미가 없지. 이렇게 커져서 용을 잡는 맛으로 하는 건데 적당하게 할 거면 할 필요가 없었기 때문에 저는 그냥 이렇게 만족할랍니다. 운이 안 좋았던 게 심했어 솔직히. 아니 어떻게 다 막혀있냐고. 어이구, 당했네? 졌네? 이걸 이렇게 튕겨나가지고 죽을 수가 있구나. 실제로 플레이할 때 이렇게 죽어보시면 더 당황했을 듯? 아무튼 오늘도 벅입니다. 여러분 미안해요.